올림픽 다이빙 역사상 최초로 미국에 금메달을 안겨준 새미 리 박사는 자랑스러운 한인 이민 영웅이며 미국인들에게는 스포츠 영웅이다. 그가 96살로 영면하며 2017년 1월 14일 그를 기리는 추모식이 모교인 USC 대학에서 열렸던 날 미국 내 생존하고 있는 올림픽 영웅들을 포함해서 스포츠계, 학계, 정치계, 사회, 문화 각계 인사 400여 명이 참석해서 생전에 그와 관련된 에피소드 등을 회고하며 애도와 때로는 웃음으로 그에게 진심 어린 추모를 보냈다. 이날 사회를 맡은 USC 대학 출신이며 미국 역대 올림픽 선수단 최고 스타의 한 사람인 존 네이버 챔피언은 새미 리의 위대한 삶은 한국의 뿌리를 두고 있다며 그는 자랑스러운 코리안 아메리칸으로 미국에서는 스포츠 영웅으로 추앙받는 인물이라고 극찬했다. 이날 미국 사회 각계 인사들이 참석한 것은 미국 다이빙 역사상 처음으로 금메달을 안겨준 스포츠 영웅이기도 하지만은 의사로 시민 운동가로 다양하게 미국 사회에 공헌한 삶이 미국인들에게 동양인으로 인종차별의 벽을 과감히 헐어버리고 한국인이라는 긍지를 항상 지니며 미국에 공헌한 삶이 평가받았기 때문이다. 이날 처음 추모사를 한 USC 대학 맥키 니키아스 총장은 이와 같은 새미 리 박사의 삶은 USC 대학의 위대한 전설이 되었으며 USC 스포츠 대명사인 영원한 트로잔이라고 그가 USC 대학 출신임을 자랑스러워했다. 그러나 새미 리 박사를 통해서 한인사회를 부각시킬 수 있는 추모식에 한인사회에서는 강석희 전 어바인 시장, 미셀 스틸 supervisor 부부, 영킴 전 하원 의원 부부, 데이비드 류 시의원, 유상민 LA 부총영사 등 일부 한인들만이 참석한 가운데 미주 한인 사회 발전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 한국 정치인들이 이곳에 오면은 구름같이 모여들던 한인사회 단체장이나 내노라 하는 인사들은 모습을 보이지 않아 한인사회가 미주류사회에서 부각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보여준 자리이기도 했다. 지난 1920년 캘리포니아 프레즈노에서 태어난 새미 리 박사는 항상 한국인임을 자랑스러워했으며 157cm의 단신과 동양인이라는 편견을 깨고 1948년 런던 올림픽 다이빙 10m 플랫폼에서 금메달을 획득해 미국 올림픽 역사상 최초로 다이빙 금메달을 안겨준 데 이어서 4년 뒤 헬싱키 올림픽에서 다시 같은 종목에서 금메달을, 그리고 3m 스프링보드에서 동메달을 따내는 쾌거를 일으키며 미 스포츠 영웅으로 우뚝 선 것이다. 1948년 미국 다이빙 역사상 최초로 금메달을 안겨준 새미리 박사의 수훈은 미국 스포츠 영웅이 되기에 충분했지만 당시 보잘것없는 국력이었던 한국으로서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을 세계에 과시하는 기회가 되었던 것으로 당시 이승만 박사도 그를 극찬했었다. 한국을 사랑하는 새미리 박사의 마음은 1953년에서 55년 미 8군 군의관으로 근무할 당시 한국 다이빙 인재를 길러내기 위해서 조창제, 이필승, 송재웅 등 다이빙 선수를 지도하는 한편 미 올림픽 대표로 출전하면서 착용한 운동복과 모자, 수영복을 한국에 기증해서 문화재로 보존하고 있으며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를 위해서 2010년과 14년 명예 홍보대사로 활약한 것으로도 잘 나타나 있다. 의사로 활동하면서도 미국의 여러 다이빙 선수를 지도했던 새미리 박사는 그 가운데 그레이그 루가니스 선수를 1984년과 1988년 하계올림픽 다이빙 부문에서 2회 연속 금메달리스트로 길러냈으며 미국에서 동양인으로는 아마추어 스포츠 분야 최고상으로 알려진 제임스 셔리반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지금 LA 한인타운에는 올림픽 블러바드와 놀맨디 애베뉴가 그의 이름을 딴 새미리 광장으로 명명되어 있다. 이것을 지나는 한인들이 자신이 한국인임을 항상 자랑스러워하며 위대한 코리안 아메리칸의 꿈을 실현한 그의 업적을 본받아서 후세들이 자랑스러운 한국인으로 거듭나는 교훈으로 삼았으면 하는 마음이다.